자, 되게 오랜만이죠. 제가 마이크가 좀 문제가 있어서 이걸 한번 뜯었는데 뜯어놓고 보니까 이걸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네, 그동안 좀 마이크를 못 쓰고 있었는데 그 뭐냐 집 앞에서 되게 저가형 마이크를 하나 구했거든요. 근데 써보니까 너무 아닌 거야. 그래서 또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조립이 다시 됐어요. 버릴 뻔했네. 자, 그래서 테스트 겸 이제 간단하게 네크로댄서로 시작을 할게요. 지금 다이아 하나 있고요. 근데 이게 지금 마이크가 되는 게 맞죠? 일단은 첫 테스트이기 때문에 이게 소리가 제대로 들어갈런지 아니면은 뭐 만족스럽게 소리가 나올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영상이 나와봐야 알기 때문에. 자, 아무튼 말하면서 하니까 이것도 리듬을 못 맞추겠어. 이게 타이밍이 중요하죠. 둘, 둘. 이걸 저번에 되게 타이밍이 잘 안 맞았었는데 제가 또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일단 타이밍을 한번 손을 봐놨거든요. 근데 좀 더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나도 모르게 말이 막 리듬을 타고 있네. 둘, 다이아 먹고요. 둘, 셋, 넷. 이건 뭐야 이건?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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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안 깨지네요. 아, 되게 에어로빅 하는 기분인 것 같아. 에어로빅 해본 적, 아, 해본 적이 있구나. <laughs> 대학생 때 그 뭐야 그 교양이라고 하죠? 그거 체육이. 어, 뭐야 이거? 뭐가 뭐지? 아, 하나 선택하니까 다 없어지네요. 어, 잠깐. 도망가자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세 칸까지 노릴 수 있으니까 타이밍 맞춰서. 타이밍 개뿔. 그 교양 체육이 있었는데 그게 에어로빅이었거든요. 강사님이 이제 부산에서 매번 비행기 타고 오시는 분이셨는데, 아, 이건 벽은 안 되네요. 아, 이것도 안 되네. 좋은 게 뭐니 이거는. 까만 게 이게 뭐가 좋은 거야? 자, 타이밍 맞춰서 둘, 셋. 오! 보물상자. 보물, 보물상자. 사과죠. 아, 되게 귀여워. 말이 제대로 안 나온다 이게 타이밍 맞추니까. 저번에 어떻게 했지? 아, 상점이죠. 뭐가 좋은 거야? 자, 안경은 처음 구입해보죠. 어? 아, 이게 맵에 이게 표시가 되는구나, 아이템이. 자, 그 갑옷도 먹었고요. 오른쪽에 상자를 먹으러, 상자를, 어, 잠깐만. 다이아다. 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 먹어야죠. 다이아는 이제 업그레이드 물품 같은 걸 사는데 필요하기 때문에. 아, 저 아저씨 노래 잘해. 고음 막 올라가죠. 아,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서 고음 주역 테스트라는 <laughs> 거를, 아, 나 말 끊기는 거 봐. 고음 주역 테스트라는 거를 봤는데 어? 횃불은 뭐에 쓰는 거지? 아, 그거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. 근데 제가 또 노래를 못해가지고 아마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 뭐지? 글래스. 음, 칼은 똑같은 칼이죠. 오, 뭐야? 아, 노래가 끝나면 자동으로 내려가나봐. 저 황금 열쇠. 그 고음주역 테스트 그거를 봤는데, 아, 괜히 얘기했네. 하라고 할 것 같은데. 저 노래 못해요. 진짜 못해요. 뚫고, 좀 뭐 불 같은 거 있죠? 아, 글래스가 세긴 센가봐. 막 그냥 한 방에 막 녹죠. 저게 저게 역해일라나? 저번에는 역해인 줄 알고 구했는데 대머리 아저씨였죠? 어, 역해다. 어, 예. 자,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네, 음험한 무리에 의해 네, 거짓된 정보를 가지고 계신데 저는 역해를 더 사랑합니다. 저 뭐 남캐 좋아한다 이런 얘기 음, 아니에요. 역해가 더 좋아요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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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얘는 무조-, 직진으로 무조건 역행하는구나. 아, 이 칼이 되게 세다. 한 방에 죽었죠? 둘, 셋, 둘, 하나, 둘. 아래층으로 갑시다. 뭐 딱히 상점 간다고 해도 뭐 살 건 없을 것 같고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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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칼이, 아, 칼이 깨졌어. 칼질이 안 돼. 아, 글래스가 맞으면 깨지는구나, 이렇게. 양날의 검이죠. 양날의 검이라고 하기에는 좀 말 그대로 그냥 유리칼이죠. 아, 이 주문서 파는 애가 있나봐. 이거 뭐야 이건? 글자가 너무 쬐끔해서 안 보였어. 둘, 일단 다시. 야, 이 첫 번째 스테이지를 진짜 벗어나질 못하네요. 지박령 될 것 같아요, 여기서. 타이밍 맞춰서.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칼질이 안 돼요. 점프도 안 되고. 타이밍 생명이죠. 둘, 셋, 둘, 하나, 둘, 하나. 이놈 쉽게. 그리고 이거를 계속 연타가 되면은 골드에 그 받는 동전에 보너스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용이다. 잠깐. 안 돼. 아니, 아니야. 차분하게 하면 할 수 있어요. 와라. 난 네가 두렵지 않다. 타이밍 맞춰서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용도 이제 어렵지 않죠.
셋, 둘, 하나, 둘, 셋, 둘은 왜 나와 갑자기. 오케이. 아, 상점에 못 갔네. 근데 저 홀스터는 어디에 쓰는 거지? 둘, 셋, 띠용. 아, 저 상자. 어? 아, 이렇게도 없앨 수 있구나. 근데 좀 쓸모없다. 셋, 넷, 하나, 둘. 그치, 이어져 있죠. 자, 얘는 등짝을 보는 애예요. 마주보면 투명해져. 자, 얘도 잡고요. 따라가자. 저 뭐지? 무덤 같은 게 있죠? 비석. 눌러봐야지. 뭐가 바뀐, 뭐가 바뀐 거죠? 아, 상점이다. 오, 빨간 칼. 엄청 세 보여. 근데 돈이 없어. 자, 힘의 부츠 얻었고요. 아, 저 아저씨 노래 진짜 잘해. 아, 아까 공주역 테스트하다 말았지? 얘기하다 말았지? 아, 근데 제가 진짜 그걸 해보고 싶어도 지금 이제 게임도 새벽에 조용조용하게 하는 타입인데 자다가 사람들 다 깨울 것 같아. 뭐 다 돈 것 같죠? 아, 뭐 용 이런 거 있을 줄 알았는데. 아, 그 빨간 칼 되게 탐나는데 백이십 원이 없네. 단검이죠 지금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얘는 또 뭐야? 어, 그렇게 맞았는데 별로 안 달았네. 다행히도. 힘의 부츠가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. 애들이 막 한 방에 죽네. 네, 하나, 둘, 셋. 아, 갑자기 삑사리가 많이 나는데. 다이아 먹고. 이거는 안 깨지는 것 같아. 아까는 어떻게 깼지 이거? 자, 또 누가 갇혀있는데 역해가 돼요. 근데 열쇠가 없죠? 아유, 떨어져. 아, 죽겠다. 조심조심. 구해줄 수가 없어. 미안하다. 누군지 몰라도. 여자 옷인 것 같죠? 앞, 그 옷이.
오, 빨간 드래곤. 저런 게 있었나? 이거 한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. 아, 본 거 같아, 근데. 밟아라, 그치? 유도시계. 아, 드래곤도 이제 별거 아니네요. 근데 드래곤 잡은 시점에서 되게 뭐 전설의 용사 이런 거 아니야? 뭐야 이건? 리드 부츠? 아유, 옛날 <laughs> 리드가 나비였나요? 나비 맞을 거예요. 아, 저, 저 뭐야, 저 문짝 같은 거 되게 궁금한데 또 떨어지면은 막 함정일 것 같아. 안 가는 게 낫겠죠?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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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정이었지 이거. 그래, 이런 게 있었어. 자, 다이아를 다섯 개 모았기 때문에
Hey.
고기? 여기보다는 마법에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어떡하지? 자, 모자라는 건 구입이 안 되죠.
How's it going?
업그레이드를 할까? 아니야, 마법 쪽에 일단.
Hi.
근데 뭐가 뭔지를 알아야지. 먹기 전까지 뭔지 모르잖아, 저거는. 자, 영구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하트를 하나 먹고요. 방금 내가 먹은 건 뭐지? 뭔지 몰라도 먹었어요. 아, 다이아를 완전히 소비를 해야 되나봐. 그러니까 하나를 더 쓸 수 있으니까 무조건 써야 되나봐요. 뭔지 몰라도 또 먹었어요. 자, 이제 존 이로 좀 넘어가자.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점. 쓸만한 건 없어 보여요. 저 신발은 되게 좀 유용했던 것 같아. 둘, 셋, 둘, 하나, 둘. 타이밍 삑사리 났죠 지금. 아, 이게 되게, 되게 신경 쓰여요. 이게 박자 맞추면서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. 제가 좀 박치 개념이 좀 있어서. 길치인데 박치야. 되게 슬프다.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제 노래를 하다가도 노래방 가면은 항상 좀 반박자 빨라요, 제가. 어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 잠깐만, 잠깐만. 빨라졌어. 안 그래도 박치인데 박자가 빨라졌어.
둘, 셋. 아, 느려진다. 아, 아우, 삑사리. 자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이 타이밍이죠. 둘, 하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치, broadsword. 그나마 이게 좀 쓸만한 것 같아. 이게 앞에 범위 세 칸 공격이기 때문에 의도하지 않은데도 좀 이렇게 맞출 수 있거든요. 됐다. 내려가자. 아, 좀 넘어가고 싶다, 여기서. 저건 또 뭐야? 칼 같은 거 들어있을 것 같아. 이걸 안 열려요. 어, 뭐야? 뭐야? 아, 무기가 바뀌었죠. 활로. 다 죽었다. 제가 또 이제 원거리 무기 중에서도 활을 되게 좋아하죠. 뭐 굳이 순위로 따지자면 활 다음에 권총 다음에 유탄발사기 이렇게 좋아하거든요. 아, 되게 좋다. 이게 멀리서 쏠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하네. 제가 이제 활을 좋아하는 이유는 조용하잖아요. 그죠? 땡긴 대로 나가고 좀 그 시위를 당긴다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어, 노래 잘해요, 이 아저씨. 아, 뭔가 회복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건 없고요. 지금 이제 피가 한 칸 남았죠. 저는 이제 처음에 온라인 게임 막 시작했을 때 그때 애들이 체력을 가지고 피라고 하는 걸 보고 왠지 되게 낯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 표현이. 근데 이제 뭐 익숙해지니까 쓰긴 하는데 왜 이걸 피라 그러는지 저는 좀 몰랐어요. 에너지라는 말을 더 많이 썼거든요, 저희 때는. 뭐 그게 저희 동네에서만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, 뭐 저희 시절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에너지라는 단어가 더 익숙해서 되게 어색했어요. 뭔가 되게 쿵쿵거리는데? 어, 얘 벽 뚫고 오, 뭐야! 아, 쟤 불 뿜는구나. 어, 근데 왜 아까는 안 뿜었지? 자, 마이크 테스트 겸 네크로댄서 플레이하고 있고요. 자, 뭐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그 이전에 플레이하다 안 한 게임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위주로 플레이를 할 생각이고요. 일단은 그리고 프레디, 프레디 투, 프레디 투, 프레디 투 해야 돼요. 그리고 아, 암네시아, 암네시아도 해야 돼요.
암네시아는 아마 이월 중에 할 것 같고, 어, 레이피어 같은 게 나왔네? 레이피어네요. 되게 무기를 직관적으로 잘 만든 것 같아. 아, 피를 채워주는 사원 같은 거죠. 아, 지금 건조해서 제가 좀 목이 부어가지고 안 그래도 발음 안 좋은데 좀 많이 새요, 오늘따라. 용, 용, 용 잡는 거 어렵지 않죠? 레이피어는 효과가 뭔지 모르겠네. 그냥, 그냥 칼인가? 아우, 아우, 몸으로 다 때웠어. 이놈 새끼. 이놈 새끼. 어, 잠깐만, 나 레이피어 들고 있었는데? 어, 왜 단검으로 변했지? 뭐 아무튼 이제 공포 게임을 깔아놓고 제가 손도 못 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음, 모르겠어요. 일단 신작은 구매를 아직 안 하고 있거든요. 돈이 없어서. 자, 일단 이거 깨보고요. 아, 이거는 피랑 교환하는 것 같죠? 근데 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. 근데 이것마저 사면은 빈사 상태인데. 뭐 일단 뭐 가보죠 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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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썼다. 세로로도 될 줄 알았는데 세로로 안 되네 이게. 체인메일. 돈부터 먹고. 아, 저 함정이죠. 함정 조심하면서. 오, 잠깐. 아, 얘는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애구나, 슬라임이. 타이밍 맞추기 되게 어렵네. 자, 뭐 어차피 죽으면서 성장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많이 죽어야 돼요. 바로 그냥 restart 했고요. 내려가자 제발. 이 층으로. 아, 이 층이 된다. 그 다음 지역으로. 아, 제가 또 얼마 전에 그래픽카드를 교체를 했는데 그 에이엠디를 쓰다가 이제 다시 엔비디아로 넘어왔거든요. 근데 뭐랄까 좀 별 다를 거를 모르겠어요. 일단은 제가 색감 같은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에이엠디를 구매를 했었는데, 뭐 이제 옛말에 쓰리디는 엔비디아, 뭐 색감은 에이엠디라는 말이 있었는데, 뭐 그게 정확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, 근데 그것도 진짜 다 옛말인 것 같아요. 근데 써보니까 황금박쥐는 뭐 어렵지 않겠죠. 타이밍 놓쳤어 또. 자, 일단 다 잡으면서 갈게요. 돈 먹어야 돼. 자, 아래층으로 갑시다. 제가 또 이제 그래픽 작업을 하다 보니까 되게 색감 같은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글쎄요, 이거 별로 다를 바를 모르겠어.
뭐 아무튼 그만큼 뭐 기술이 평준화 됐다거나 아니면은 뭐 제 눈이 바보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. 저는 좀 더 후자 쪽에 무게를 싣고 싶습니다. 뭐 아무튼 먹고, 이건 뭐지 이건? Freeze enemy score. 저거 나 쓰지도 못하고 죽을 것 같은데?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냥 막 어버버버 하다 죽을 것 같아. 자, 이제 음, 또 남은 게임이 뭐가 있냐면은 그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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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원숭이 이거 뭐가 있더라? 아, 상점. 뭐 이게 뭔지를 알아야 사지. 일단 돈은 다 돼요. 또 반지의 쓰임새를 모르겠어. 저기 한번 내려가 볼까? 속는 셈 치고. 뭐가 나올 것인가? 아, 아래층인가 보네. 어, 잘 됐죠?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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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내, 내보내줘. 어, 꼈어. 어, 저 함정이 의외로 무서운 거였어. 오, 죽을 뻔했죠. 죽음을 맛봤어요, 지금. Broadsword 아니었으면 죽었을 거야. 저기 아저씨 있고요. 폭탄 챙기고. 어? 저 뭐야? 석궁 같은 거 팔고 있죠? 빈하트는 쓸모가 있을런지 모르겠네. 자, 가보자고요. 화살이 지금 세 발 들어있는 거죠? 다 죽었다 이제. 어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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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화살이 안 나가지? 화살이 안 나가. 설마 세 번 쓰고 끝인 건가? 아, reload up down이 저게 이렇게 같이 있구나. 아, 재장전을 해줘야 돼? 처음 쓰는 무기라서 몰랐어요.